오늘은 전투식량을 해서 오늘 저녁을 먹겠습니다. 오늘은 핫앤쿡 소고기 비빔밥입니다. 이게 첫 번째 준비할 것은 요게 전투식량 요걸 준비하고요. 두 번째는 물을 준비합니다. 물을 준비해서 일단 첫 번째 요걸 개봉을 해요. 개봉을 해서 이걸 열립니다. 그리고 발열제를 꺼내고 숟가락을 꺼냅니다. 발열제를 꺼내놓고 숟가락을 꺼내고 안에 있는 여기 비빔밥을 꺼냅니다. 첫 번째 요 통 안에 요 발열제를 요 제거해서 요걸 꺼냅니다. 꺼내서 요 안에 넣고요. 넣고 넣어놓고 딱 넣어놓고, 자, 두 번째 요 내용물 1번을 뜯어서 여기서 뭘 꺼내느냐 하면 소스하고 참기름을 꺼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안쪽에 방부제
요 안쪽에 그리고 여기
안쪽 선이 하나 있습니다. 선 쪽 선만큼 여기에 물을 갖다 부어요. 요 선만큼 안에 선이 있어요. 저만큼만 물을 딱 갖다 부어요. 갖다 붓고 요것을 잠굽니다. 물을 붓고 요거를 딱 잠가요. 그리고 요걸 이렇게 접고 요 안에 다시 이것을 잡아 였습니다. 잡아 넣고 그 다음 채 여기다가 요걸 150ml 물을 여기 갖다 부어요. 물을 갖다 붓고 요걸 잠굽니다. 이렇게 하면 전투식량 준비는 끝났습니다. 여기 보이죠? 구멍에. 이거 부르면 지금 안에서 막 소리가 납니다. 부글부글부글 막 끓어요. 이제 끓어가지고 넘칩니다. 넘치. 이런 식으로 부글부글부글 끓죠. 이 상태를 10분 정도 둡니다. 10분 정도. 10분 정도 두면 안에 맛있는 소고기 비빔밥이 됩니다.
요 순서는 이런 식으로 요 순서가 요 딱 들어가 있거든요. 조리법은 요거 딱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. 요 상태로 가지고 이제 한 10분을 두면 안에서 부글부글 끓어요. 이거. 여기서 그 뜨거운 김이 막 나옵니다. 근데 조심해야 됩니다. 여기가 진짜, 진짜 뜨겁거든요. 여기가 완전히 막 뒤일 정도로 뜨겁습니다. 여기 넣어보면 여기 막 김이 나와요. 이 상태로 10분을 두면 맛있는 소고기 비빔밥이 됩니다. 여기 이제 다음에 들어가는 게 여기 소스 하고 간장하고 비비드시면 돼. 완전히 물 끓듯이 부글부글부글 끓어요. 아주 뜨거워. 김이 막 쏟아나죠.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. 안에서는 펄펄 끓고 있어요. 저 김 보이죠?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이걸 개봉을 해가지고 이걸 꺼냅니다. 이제 김이 막 무릉무릉하죠. 이렇게 와, 이제 관리도 끝났고 이걸 이제 개봉을 합니다. 이거 개봉을 해서 소스를 넣고, 그 다음에 된장 이 소스를 요 짜졌습니다. 아까운 소스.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비비면 이제 전투 식량이 끝나는 겁니다. 이 주의사항이 뭐냐 그러면 딱 그게 물연 양만큼, 그 선만큼만 딱 잡아 넣어야 돼요. 그러면 제육볶음이 이렇게 됩니다. 이걸 이제 먹으면 돼요.
아.